아, 아, 알려주겠단. 요즘 우리 학교에서 제일 핫한 이슈는 뭔지, 이번 주 대학생들 사이에서 주목할 만한 소식은 어떤 거였는지, 다음 주에 챙겨야 할 사항은 없는지, 단국인 혹은 대학생이라면 화요일 이 방송을 주목! 여러분들을 위한 모든 것들을 알려드립니다. 귀로 듣는 학교 포털, 말하는 커뮤니티, 대학생활에 대한 모든 것, 아아, 알려주겠단. 학우 여러분들에게 벚꽃처럼 화사하고 풍성한 정보를 전해드리는 아나운서 박세리입니다. 일주일 동안 잘 지내셨나요? 저는 잘 못 지냈습니다. 저번 주에 영화 곤지암이 개봉된다고 전해드렸는데 혹시 보신 학우분 있으신가요? 저는 거의 개봉하자마자 봤는데 본 이후로는 정말 아, 후유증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제 친구는 저보다 더 심해서 밤마다 악몽을 꾸고 있다고 하는데요. 학우 여러분들 중 영화를 보신 분이 있으시다면 페이스북 메시지로 보내주세요. 저처럼 후유증에 시달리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자, 그럼 오늘의 알려주겠단 시작해볼게요.
De l'autre côté de la terre, j'ai ton froid sans ta chaleur. J'en ai besoin pour mon bonheur. En pleurant, je compte les jours comme tu me manques, mon amour. Bientôt on fera des voyages.
강의도 듣고 밥도 먹고 싶으시다고요? 그런 욕심쟁이 학우분들을 위한 오늘의 첫 번째 소식, 바로 교양점심 특강, 브라운백 lecture 안내입니다. 간단한 점심과 함께 유익한 특강을 듣는 브라운백 lecture. 저번에는 문예창작과의 최수은 교수님이 애니메이션의 대가 미야자키 하야오와 작가 무라카미 하루키에 관련된 내용으로 강의하셨는데요. 이번 특강은 중어중문학과의 박혜경 교수님이 강의하실 예정이라고 합니다. 주제는 책, 사람의 목소리는 빛보다 멀리 간다를 통해 중국의 사회에 대해 다양한 시각으로 접근하신다고 합니다. 강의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은 미리 책을 찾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강의 날짜는 사월 십이일 목요일이며 열두 시부터 한 시까지 진행될 예정입니다. 또 장소는 저번 강의와 마찬가지로 인문관 소극장에서 열린다고 하니 학우 여러분의 많은 참석 바랄게요. 아, 그리고 선착순 칠십 명에 한하여 싸이버거가 제공된다고 하니 되도록 빨리 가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번 강의는 수업 시간이 겹쳐서 못 갔는데 이번에는 꼭 가야겠네요. 더욱 자세한 사항을 원하시면 포털 공지 삼천백육십오 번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학우 여러분은 국제학생증에 대해 알고 계신가요? 모르신다고요? 국제학생증은 세계 어디서든지 학생이라는 것을 증명할 수 있는 신분증으로 사용됩니다. 거기에 더해서 항공권 할인, 기차 티켓 할인, 숙소 할인 등 다양한 혜택이 주어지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해외로 여행을 가는 학생들은 꼭 만들어가는 필수품이죠. 그런데 이번에 국제처에서 단국대 학생을 대상으로 국제학생증의 발급비를 지원해준다고 합니다. 여름에 해외로 여행 계획이 있는 학우분들은 국제학생증을 만들어보는 건 어떨까요? 기간은 사월 구일부터 십일일 수요일까지이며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네 시만 행사가 진행된다고 하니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장소는 죽전 캠퍼스 국제관 일 층 로비이며 재학증명서와 신분증이 필요한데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 행사장 방문 이전에 사전에 온라인 신청서를 작성해야 하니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더욱 자세한 사항을 원하신다면 포털 공지 삼천백구십오 번을 확인해주세요. 멘토링에 관심 많은 학우분들은 주목! 용인 대덕중학교에서 일 차 멘토를 모집합니다. 활동기간은 사월 구일 월요일부터 칠월 십칠일까지이며 추후 이 학기도 실시할 예정이라고 해요. 활동 내용에는 영어, 수학 논술의 학습지도, 그리고 상담과 특기지도 등이 있다고 합니다. 각 분야에 뛰어난 학우분들의 많은 지원 바랄게요. 활동기간은 월수금 세 시 사십 분부터 시작이지만 요일과 시간은 멘티 학생과 협의가 가능하다고 하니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 가장 중요한 활동 혜택은 바로 봉사시간인데요. 일반 봉사시간이 아닌 교육 봉사시간이라고 하니 사범대와 교직 이수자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더욱 자세한 사항은 포털 공지 삼천백십팔 번을 확인해주세요.
저번 주에 이어 오늘도 같은 소식! 알오티씨에 관심 있는 학우분들은 주목! 삼월 일일부터 사월 사일까지 이천십팔 학년도 알오티씨 후보생을 모집한다고 해요. 드디어 내일이 알오티씨 모집 마감이라고 하니 관심 있는 학우분들은 빨리 신청하는 게 좋겠죠? 이 학년 재학생뿐만 아니라 일 학년 신입생도 지원할 수 있으며 특히 이 학년에 재학 중인 여학생도 지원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알오티씨 후보생으로 선발된 학생은 소정의 군사교육을 수료한 후 대학 졸업과 동시에 육군 소위로 임관하며 칠 급 공무원에 준하는 급여를 받게 된다고 해요. 또한 전역 후 사회 진출 시 기업에서 알오티씨 출신 장교를 우대 채용하는 등의 여러 장점들이 있다고 합니다. 더욱 궁금한 점들이 있으시다면 학군단 전화 공삼일 팔공공오 이팔일일로 문의하시면 되겠네요. 그럼 오늘 준비한 학내 소식은 여기까지. 노래 듣고 학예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요즘 우리 학교에도 화사한 벚꽃들이 하나 둘 피고 있는데요. 학우 여러분들도 저처럼 벚꽃을 보면서 봄이 왔음을 느끼시나요? 이천십팔 년의 봄날은 시간이 흐른 후 어떤 기억으로 남을까요? 학우 여러분들의 이천십팔 년의 봄이 특별한 기억으로 남기를 바라면서 준비한 오늘의 첫 번째 학예 소식은 바로 석촌호수 벚꽃축제입니다. 석촌호수의 아름다운 벚꽃도 즐기고 흥겨운 공연과 체험 행사, 그리고 낭만적인 영화까지 볼 수 있는 최고의 축제. 이렇게 여러 즐길 거리뿐만 아니라 벚꽃길도 잘 꾸며놓았다고 하는데요. 산책로에 바닥 조명과 포구를 설치하여 마치 꿈속에서만 존재할 것 같은 벚꽃 꿈길과 조명을 활용한 벚꽃 그림자길 등 다양한 테마의 포토존들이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축제 기간은 사월 오일부터 사월 십삼일까지로 기간이 그리 길지 않으니 빨리 가보는 것이 좋을 것 같네요. 더욱 자세한 사항을 원하신다면 검색창에 석촌호수 벚꽃축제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영화도 보고 실제 영화배우도 만날 수 있는 영화 시사회. 따뜻한 봄날을 맞아 여러 영화들이 시사회를 진행 중인데요. 그 첫 번째 영화는 바로 일곱 살과 일흔 살의 이별 이야기, 영화 덕구입니다. 우리에게는 하이킥의 야동순재로 익숙한 배우 이순재 씨 주연의 영화인데요. 어린 손자와 살고 있지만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음을 깨닫고 특별한 이별을 준비하는 내용이라고 합니다. 벌써 듣기만 해도 살짝 눈물이 고이는데요. 영화 덕후의 시사회 응모 기간은 오늘까지. 장소는 코엑스 메가박스에서 진행되며 이번 주 목요일 여덟 시에 시사회가 시작된다고 합니다. 당첨 인원은 오십 명으로 일 인 이석표를 준다고 하니 친한 친구 아니면 애인이랑 보기 좋을 것 같네요. 아, 가실 때 꼭 눈물 닦을 휴지 챙기는 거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일본 하이틴 영화를 좋아하는 학우분들은 주목! 두 번째 시사회 영화는 바로 내 이야기입니다. 이 영화는 이천십오 년에 만들어졌지만 한국에서는 이제야 개봉을 하는데요. 남자에게는 인기 만점이지만 여자에게는 인기 빵점인 고릴라 같은 소년 타케오에게 다가온 운명 같은 첫사랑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는데요. 일본 로맨스 영화 특유의 낯뜨거우면서도 진솔한 매력이 있는 영화라고 합니다. 시사회 응모는 사월 사일 수요일까지이며 씨지브이 왕십리에서 진행된다고 하네요. 시사회는 사월 구일 월요일 오후 여덟 시에 있을 예정이니 관심 있으신 학우분들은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중국어를 누구보다 잘하는 학우분들을 위한 소식. 라이크 어 로컬에서 진행하는 서울 로컬 여행 서포터즈 모집 안내입니다. 중화권 친구들과 한 팀이 되어서 서울을 여행하면서 팀별 콘텐츠를 제작하는 활동을 한다고 하는데요. 이 활동 말고도 앱에 올라오는 중국 여행장들의 질문 답변과 개인적인 여행 콘텐츠도 제작한다고 합니다. 모집 일정은 사월 이십일일까지이며 활동 기간은 팔월까지라고 하네요. 활동 혜택은 활동 인증서와 팀미션 활동비 지급, 우수활동자 시상이 있다고 합니다.
되도록 중국어 능력자이면 좋지만 번역기를 돌려서라도 콘텐츠를 진행할 의지가 있는 분도 가능하다고 하니 많은 지원 부탁드려요. 더욱 자세한 내용은 서울 로컬 여행 서포터즈를 검색해 주시면 됩니다. 오늘의 알려주겠단 어떠셨나요? 저희들이 준비한 꿀같은 정보들로 학우 여러분의 대학생활에 조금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대학생활에 대한 모든 것을 알려드리는 그날까지 저희 알려주겠다는 계속되니깐요. 다음 주 이 시간 기대해주세요. 그러면 여러분 안녕.
Hey, my little honeybee.
지금까지 제작 장요한, 기술 김민준, 진행의 박세리였습니다.
Your sweet smile this summer day.